5월 8일 목요일 민주파출소 제보 및 주요 대응 현황 브리핑 하겠습니다. 5월 8일 9시 기준으로 1269명이 방문했고 465건의 제보가 접수됐습니다. 매체별로는 현수막이 21.72%이고 그 뒤로 네이버 15.48, SNS가 13.98, 유튜브 12.26, 커뮤니티 9.46% 순으로 제보되었습니다. 어제 있었던 주요 제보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재명 후보에 대해 죽음을 소망한다는 취지의 글이 유포되고 있습니다. 한 메신저 단체방 참여자가 2,200명 규모가 됩니다. 민주당 대선 후보의 죽음을 희망하는 취지의 발언이 확인되었습니다. 해당 게시자는 저는 이재명이 XX 맞는 거 보고 싶은데 라며 이재명 후보에 대한 폭력적 죽음을 희망하는 내용을 공개적으로 게시하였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다수의 사람을 살해했다는 취지의 글도 유포되고 있습니다. FM코리아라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민주당 대선 후보가 다수의 사람을 살해했다는 허위 사실이 유포된 정황이 확인되었습니다. 해당 글은 타인의 글에 댓글 형태로 작성되었으며 실제로 조선족 고용해서 사람 죽이는 거 한국에 많은 거 알지, 이재명도 이런 식으로 여러 명 죽임이라는 허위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가짜뉴스 대응단 주요 대응 현황 보고드리겠습니다. 한덕수 후보 허위사실 공표 혐의 고발에 대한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한덕수 예비후보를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와 형법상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 혐의로 서울지방경찰청에 고발하였습니다. 한덕수 후보는 광주 민주화운동을 광주 사태로 폄훼하는 것을 비판받자 이재명 후보도 2014년 페이스북에서 광주 사태라고 표현을 썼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재명 후보의 광주 사태 표현은 국가폭력의 불법성을 전달하고자 인용한 것입니다. 한덕수 후보는 대통령 선거에서 유리한 상황을 만들고 본인의 불리함과 왜곡된 역사 인식을 감추기 위해 이재명 후보의 발언을 왜곡한 허위 사실을 말한 겁니다. 또한 한덕수 후보는 본인 배우자의 무속 심취 의혹을 제기한 박지원 의원의 명예를 훼손하고 허위 사실을 공표하였습니다. 한덕수 후보의 배우자가 무속을 가까이 한다는 사실은 이미 여러 언론을 통해 보도된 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덕수 후보는 박지원 의원의 발언이 새빨간 거짓말이라고 지칭하며 허위 사실을 공표하고 박지원 의원의 명예를 훼손하였습니다. 대선이 가까워짐에 따라 조금이라도 유리한 국면을 만들기 위한 가짜뉴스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있습니다. 철저히 대응하겠습니다. 뉴스원 여론조사 왜곡 보도에 대한 대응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뉴스원 5월 7일자 기사에서 이재명 50%, 한덕수 플러스 이준석 44%, 오차범위 추격, 유일한 조합이라는 제목으로 여론조사 결과를 보도하며 3자 구도 가상 대결을 질문한 결과임에도 불구하고 문항의 응답 결과를 재조합해 보도하였습니다. 특히 보수 후보 단일화 시 이준석 후보의 지지율이 모두 한덕수 후보에게 이전된다는 가정하에 이재명 후보를 오차 범위 내에서 추격할 수 있다는 식의 보도입니다.
이는 명백한 허위 사실입니다. 여론조사 지지율은 단순히 1+1, 2가 아닙니다. 지지율 단순 합산을 통해 보수 단일 후보가 마치 이재명 후보를 이길 수 있다는 식으로 보도한 것은 여론조사 기본 방식에 어긋나며 유권자들에게 잘못된 수치로 왜곡된 정보를 주려는 오도된 행위입니다. 다행히 언론사 측은 더불어민주당의 이의 제기를 일부 수용하였습니다. 여론조사 결과 보도는 유권자에게 큰 영향을 미친 만큼 언론이 보다 정확하고 책임 있는 자세로 보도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비즈한국 여론조사 부적절 해석 보도에 대한 기사 삭제 조치 등 언론 대응 보도 보고드립니다. 여론조사 결과에 대한 부정확한 표현이 일부 언론 보도를 통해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특히 오차범위 내의 결과는 신중하고 중립적인 표현이 요구됨에도 불구하고 일부 언론은 이를 간과한 채 단정적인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비즈한국이 5월 5일자 기사에서 오차범위 내의 여론조사 결과를 확정적인 해석으로 보도하였고 이에 대해 인터넷 선거 보도심의위원회에 이의 신청을 제출하였습니다. 이후 해당 언론사가 보도의 부적절함을 인정하고 기사를 삭제한 사실도 함께 보고드립니다. 아울러 스카이데일리는 5월 6일자 기사 이재명 싫고 국민의 실망, 국힘의 실망, 호남 민심 한덕수에 쏠린다 는 제하의 보도를 통해서 한덕수 후보에게 유리한 내용을 중심으로 구성하고 이재명 후보를 반대하는 익명의 인터뷰를 일방적으로 인용하는 등 공정성과 인터뷰 인용 기준을 위반한 보도를 하였습니다. 이에 대해서도 인터넷 선거 보도심의위원회에 이의 신청을 제기하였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전용기 의원님이 하시겠습니다.
네, 채널A 김진의 돌직구쇼 그리고 YTN 뉴스와이드 등에 대한 방송 대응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5월 7일 채널A 김진의 돌직구쇼에 출연한 국민의힘 곽규택 의원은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를 대상으로 이재명 후보가 공포 마케팅을 하고 계신 것 같다. 아무도 본인을 해할 생각이 없는데 나는 피해자다 라고 하는 지런 그런 모습을 보이려고 하는 것이다. 피해자 코스프레이고 공포 마케팅을 활용한 것이라고 발언하며 이재명 후보를 폄훼하고 허위사실을 유포하였습니다. 이는 선거방송 심의에 관한 특별규정 제5조 공정성 1항, 제12조 사실보도 제3항, 제16조 사실과 의견의 구별을 위반한 것으로 보고 선거방송심의위원회에 심의 접수를 하였습니다. 또한 5월 3일, 4일, 5일 YTN의 뉴스와이드 프로그램은 출연 패널의 불균형으로 인해 공정한 발언 시간 보장이 이루어지지 않아 패널 불균형으로 인한 공정성, 객관성 위반 사항으로 보고 3건을 선방심의 신청을 하였습니다. 성창경TV, 이봉규TV, 전광훈TV 등 유튜브 대응 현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가짜뉴스 대응단은 성창경TV 채널에 발견된 공직선거법 위반 콘텐츠에 대해 강력 대응을 조치했음을 밝힙니다. 성창경TV는 강민구 전 서울고등법원 부장판사 글과 이재명 대신에 플랜 B 후보론 터졌다. 영상에서 후보자를 전과자, 범법자, 감옥에 가야 할 위치로 표현하거나 역모, 쿠데타, 내란 등을 꾸민다는 허위사실을 공표하는 등 공직선거법을 명백히 위반한 내용의 영상을 게시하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의견 표명을 넘어 민주주의 근간을 훼손하는 중대한 위반 행위로 구글 정책 위반 신고와 함께 선관위 공직선거법 위반 신고서를 제출하였습니다. 이봉규TV와 전광훈TV 채널에 대해서도 구글 정책 위반 신고와 함께 선관위에 공직선거법 위반 신고서를 제출하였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이봉규TV는 부정선거를 해서 이재명이가 압도적인 다수당이 됐잖아요 같은 근거 없는 주장으로 허위사실을 유포했으며, 전광훈TV는 새 XX이 힘을 합쳐서 무죄를 했지 않습니까? 이와 같은 법관을 비하하고 모독하는 발언을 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에 단순 유튜브 신고에 그치지 않고 해당 영상의 증거자료를 채증하고 위반 타임스탬프를 적시하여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신고하였으며 시정조치와 함께 법적 제재를 요청하였습니다. 바로 국민의힘 거짓말 시리즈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선주자 한덕수 거짓말 시리즈 첫 번째입니다. 한덕수 무소속 대선 예비후보 배우자의 무속 논란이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덕수 후보는 5월 6일 관훈 토론회에서 저희 집사람의 동양의 그런 것에 대한 건 우리 언론에 나오고 여러 군데 연초에 보는 오늘의 운세와 토종 비결 수준이다. 무속 논란은 새빨간 거짓말이다 라고 주장하였습니다. 하지만 한덕수 후보의 주장이 거짓임을 증명하는 내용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2012년 8월 13일에 올라온 매경 이코노미 조용현의 팔자기행에는 미래를 보는 꿈, 성경몽, 한덕수 총리 관운 맞춘 부인의 꿈이라는 기사가 대표적으로 게시되었습니다. 해당 기사에는 이 사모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정신세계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었다. 꿈의 세계에 대해서는 일가견이 있어서 필자도 한수 지도를 받았다 등의 내용이 있습니다. 한덕수 후보 배우자 최화영 씨의 무속 논란을 일찍부터 제기해왔던 박지원 의원은 한덕수 후보 배우자가 서울신문과 인터뷰한 내용에 나는 화가임에도 불구하고 관상이 어른거려서 인물화를 그리지 못한다는 내용을 짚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지난 5월 7일 JTBC는 2022년 최화영 씨와 직접 만나 인터뷰한 내용에 보도하였습니다. 최화영 씨는 제가 왜 명리학을 했냐? 주역도 공부했어요. 관상 공부도 했습니다. 손금 공부도 했어요. 내가 했어요. 직접 왜? 하도 답답해서 라며 취재진에게 사주팔자를 공부하라고 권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신년운세, 토정 비결 수준이라는 한 후보의 주장과 정면으로 배치되는 내용 아니겠습니까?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와 한덕수 후보의 단일화 사태가 연일 점입 가경입니다. 이와 중에 홍준표 전 대구시장은 윤석열을 나라를 망치고 당도 망쳤다며 윤석열 아바타를 자처한 한덕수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나라 망친 윤석열 정부의 총리로 출마해서는 무속 논란의 거짓으로 일관하는 모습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윤석열 아바타라는 말이 딱 알맞는 것 같습니다. 대선주 한덕수 거짓말 시리즈 두 번째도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덕수 대선 후보는 2022년 8월 28일 윤석열 정부 국무총리 취임 100일 기념 소회를 밝히면서 지금 이 자리가 국민을 위한 마지막 본사라는 초심을 늘 잊지 않겠습니다라고 적시했습니다. 하지만 한덕수 후보는 5월 2일 명분 없는 대통령 선거 출마를 강행하며 과거 자신의 말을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한덕수 총리는 재임 기간 내내 마지막 봉사임을 강조해왔습니다. 지난 4월 8일 페이스북 SNS를 통해서 국정을 안정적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마지막 소임이라며 반헌법적 헌법재판관 임명 시도를 정당화하기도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자신의 행동에 무형의 힘을 부여하기 위해 마지막 봉사를 운운했지만 기회가 보이자마자 자신의 말을 뻔뻔스럽게 뒤집는 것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